국내에 없는 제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쇼핑텔러입니다. 인기 많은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인기 테크용품 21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제품에 대한 상세 링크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기분 좋은 쇼핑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양한 쇼핑 정보를 알려드리는 쇼핑텔러, 지금 시작할게요. 셀피 촬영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안하는 SHIYAN 스마트폰 후면 터치스크린 모니터를 소개합니다. 셀피를 찍을 때마다 스마트폰을 뒤집어 구도를 맞추느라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SHIYAN은 여러분에게 완벽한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드립니다. 이 제품은 맥세 기능 덕분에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 모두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로 케이블 없이도 자유롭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고화질 후면 카메라로 생생하고 선명한 셀피를 찍어보세요. 더 이상 손으로 스마트폰을 번거롭게 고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기술과 혁신이 만들어낸 이 제품으로 일상의 특별한 순간들을 더욱 편리하게 기록해보세요. SHIYAN 스마트폰 후면 터치스크린 모니터로 일상 속 특별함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올인원 혁신 제품으로 아침을 새롭게 시작해보세요. 매일 아침 케이블이 엉키고 여러 기기의 충전과 알람 설정 등으로 번거로움을 느끼셨나요? 이제 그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 제품은 6in1 무선 충전기 스탠드 스피커 알람시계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기는 아이폰, 에어팟 프로, 그리고 애플워치를 동시에 고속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테이블 위나 침대 옆의 복잡한 케이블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고 주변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장치로 다양한 기능을 쉽게 관리할 수 있으니 정말 스마트한 선택이라 할 수 있죠. 지금 바로 이 제품의 탁월함을 경험해보세요. 일상에서 기술의 편리함을 만끽하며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여보실 수 있습니다. 충전의 끝판왕을 찾고 계신가요? 외출 중 배터리가 방전되어 당황했던 기억은 이제 잊으세요. VYVY블랩스 분리형 보조 배터리 고속 충전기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3만 mAh의 대용량으로 여러 번 충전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22.5W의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시간 낭비 없이 빠르게 배터리를 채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모든 디바이스가 언제나 최상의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젠 VYVY블랩스로 스마트한 충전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스마트폰 촬영의 미래를 손안에 담아보세요. 멋진 순간을 스마트폰으로 기록할 때 흔들림이나 각도 조절이 어려워 아쉬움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텔레신 핸드그립 스마트폰 홀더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원격 제어를 통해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촬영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제품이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와 완벽히 호환된다는 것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기기를 활용해 블루투스로 간편하게 카메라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뛰어난 그립감과 터치감 덕분에 한층 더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고 내장된 라이트 기능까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 지금 바로 텔레신 핸드그립 스마트폰 홀더로 새로운 촬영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놓치고 싶지 않은 장면들을 더욱 선명하게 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음악을 들을 때 스피커 위치 때문에 고민하셨던 적 있나요? 이제 그 걱정은 접어두셔도 괜찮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TWS 미니 흡착 무선 스피커입니다. 이 작은 스피커는 강력한 흡입컵이 달려있어서 벽이나 유리, 심지어 천장에도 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공간의 제약 없이 원하는 곳에 설치해 최상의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집안 어디서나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느껴보세요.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소리가 크고 선명하게 잘 나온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사용하기 편리하죠. 지금 TWS 미니 흡착 무선 스피커로 일상을 좀 더 풍성한 사운드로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매하기에 좋은 시점입니다. 스마트한 액티브 라이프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러닝이나 사이클링을 하면서 음악도 듣고 중요한 순간을 기록하고 싶으셨다면 이 제품이 좋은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바로 샤오미 스마트 안경 선글라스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무선 스포츠 선글라스와 카메라 기능을 결합하여 운동 중에도 블루투스 헤드셋으로 손쉽게 음악을 감상할 수 있고 원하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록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실제로 이러한 기능 덕분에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운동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샤오미 스마트 안경 선글라스를 사용해보세요. 스마트폰 충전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배터리가 금방 닳아 당황스러우셨나요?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여보세요. 샤오미 마그네틱 보조 배터리는 바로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빠르고 안전하게 전원을 공급합니다. 이 제품은 1000mAh의 대용량으로 여행 중에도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자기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번거로운 케이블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 충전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경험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사용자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사용해도 여유로운 용량과 다양한 스마트폰에 빠르게 충전되는 기능이 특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제 샤오미의 마그네틱 보조 배터리로 한 차원 높은 충전 솔루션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악과 빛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스마트 LED 심포니 픽업 램프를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집안의 분위기를 손쉽게 바꾸고 싶은 분들에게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조명 선택이 고민되셨다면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마트 LED 심포니 픽업 램프는 RGB 음악 리듬 ambient 기능을 통해 듣고 있는 음악에 맞춰 자연스럽게 조명 색상이 변화합니다. 게다가 전용 앱을 통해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지 분위기를 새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게임을 할 때 몰입감을 더욱 높여주는 조명 효과가 특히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TV 시청 시 영화의 장면에 맞춰 조명이 변하는 점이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스마트 LED 심포니 픽업 램프로 여러분의 공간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브이로그 촬영을 즐기시는 분들 혹은 여행 중에 가벼운 장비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PGY테크 멘티스포드 Z 삼각대입니다. 이 제품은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비오는 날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카메라와의 호환성을 자랑하며 특히 비디오 브이로그나 셀카 촬영 시 매우 유용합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그 경량성과 편리한 휴대성에 대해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죠. 이제는 무거운 삼각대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PGY테크의 멘티스포드 Z 삼각대로 촬영을 더 자유롭게 즐겨보세요. 24시간 여러분의 차량 안전을 책임질 베이스어스 3K 자동차 블랙박스를 소개합니다. 주차 중 차량 상태가 걱정되셨나요? 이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블랙박스는 전면과 후면을 동시에 모니터링하여 안전을 극대화합니다. HD 내장 GPS로 정확한 위치를 기록하며 슈퍼커패시터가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죠. 특히 24시간 주차 모니터링 기능으로 주차된 동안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고 빠르며 3K 해상도의 전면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베이스어스의 뛰어난 품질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기기를 통해 여러분의 드라이빙 경험과 차량 보안을 업그레이드하세요. 베이스어스 3K 블랙박스로 새로운 안전 기준을 설정해보세요. 공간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방법 궁금하시죠? 바로 야외 LED 로고 조명 프로젝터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상점 앞, 술집 내부, 카페 테라스 등 다양한 장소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어두운 밤에도 이 프로젝터를 통해 로고를 선명하게 비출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프리미엄 독일 수입 LED 칩입니다. 덕분에 IP67 내후성 등급으로 어디서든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는 밝기를 제공합니다. 5만 시간의 긴 수명은 브랜드 이미지를 꾸준히 빛내주는 데 있어 큰 장점이죠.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높은 밝기와 신뢰성 있는 성능 덕분에 상업 공간에서 유용하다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소에서도 변함없이 선명한 로고 투사가 가능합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당신의 브랜드 이미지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하세요.
소음이 가득한 지하철이나 번잡한 카페, 거리에서도 방해받지 않는 오디오 경험을 원하시나요? 베이스어스 보이 MA10 S 무선 이어폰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48데시벨 능동형 소음 제거 기능을 통해 주변의 불필요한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여러분께 오롯이 음악과 오디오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긴 재생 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실제로 이 점에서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특히 배터리 지속 시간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보이 MA10 S와 함께 새로운 수준의 오디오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음악 감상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RGB로 빛나는 마우스 충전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게임 중에 마우스 배터리가 떨어져서 당황하셨던 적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바로 그 해결책이 여기 있습니다. RGB 마우스 마그네틱 충전 독은 다양한 브랜드와 모델과 호환되어 끊김없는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추가 포트 덕분에 충전하면서도 탁월한 반응 속도를 자랑하죠. 이번 제품을 사용해본 사용자들은 게임 중에도 자유롭게 충전할 수 있어 플레이가 끊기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빠른 반응 속도가 인상적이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더 매끄럽게 게임을 즐기며 승리를 잡고 싶다면 이 제품을 만나보세요. 음악을 즐길 때 배터리가 금방 닳아버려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음질, 정말 만족스럽던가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트랜스포머 TF Y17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는 최신 블루투스 5.4 기술로 더욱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음악 감상이 끊김없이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또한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충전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특히 서라운드 음향 효과와 긴 배터리 수명이 뛰어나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몰입형 사운드로 새로운 음악 경험을 선사합니다. 트랜스포머 TF Y17 블루투스 스피커와 함께 최고의 사운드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음악 감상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 때문에 답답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샤지 M2 SSD 케이스 인클로저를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최대 10GBps의 빠른 전송 속도를 지원하며 USB-C male 포트 덕분에 케이블 없이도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이나 PS5와 같은 다양한 기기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이 특징인 이 제품을 직접 사용해본 사용자들도 그 우수한 속도와 성능에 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다른 제품은 필요 없어요. 이게 최고입니다라는 극찬이 이어질 정도죠. 여러분도 샤지 M2 SSD 케이스 인클로저로 더 빠르고 편리한 데이터 전송을 경험해보세요. 새로운 차원의 퍼포먼스를 지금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혁신적인 편리함을 제공할 알루미늄 접이식 폰 스탠드입니다. 혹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스탠드가 불편해서 짜증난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해도 됩니다. 이 스탠드는 모든 브랜드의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호환되는 유니버설 홀더를 가지고 있어 다양한 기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돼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도 탁월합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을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특히 튼튼함으로 인한 만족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으며 무게감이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알루미늄 접이식 폰 스탠드를 구매하셔서 스마트폰 사용의 새로운 세상을 경험해보세요. 손안에서 새로운 세계로 여정을 떠나보세요. 배틀XP 휴대용 레트로 게임 콘솔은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단순하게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복잡한 설정에 지치셨다면 이 제품이 제공하는 64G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NDS, N64, DC, PSP, PS1 등 다채로운 플랫폼 지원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 4000개의 클래식 게임을 고음질 스피커와 긴 배터리 수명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우수한 조작감을 경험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또한 빠른 배송과 세심하게 포장된 제품 상태에 매우 만족한다고 하네요. 바로 지금 배틀XP와 함께 추억의 시간을 되살려보세요. 여행 중에도 개인정보 보호가 걱정되시나요? 여행지에서 혹시나 모를 숨겨진 카메라로부터 당신의 사생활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베이스어스 카메라 탐지기는 이중 적외선 적색광 감지 기능을 통해 숨겨진 카메라를 효과적으로 찾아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3D sensing 칩과 대형 필터 렌즈가 장착되어 있어 뛰어난 탐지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작고 가볍기 때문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사용법도 간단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제품 배송이 빠르고 효과가 탁월하다고 하네요. 여행 중에도 안전한 환경을 유지하고 싶다면 베이스어스 카메라 탐지기를 고려해보세요. 아이폰 사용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느린 충전 속도에 답답함을 느낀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경험을 빠르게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폰 맥세이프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애플 아이폰 시리즈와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하며 Type-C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시간이 절약됩니다. 이제 기다림 없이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마그네틱 무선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케이블 손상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고속 충전이 가능해서 일상생활에서 편리하다고 평가하며 마그네틱 방식 덕분에 더욱 안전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폰 맥세이프 충전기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경험해보세요.
두 개의 콘센트가 있는 디지털 이콘센트 워터 타이머로 정원의 물 걱정을 끝낼 수 있습니다. 정원에 물 주는 일, 매번 신경 쓰기 힘들지 않으신가요? 이제 자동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정원용 급수 타이머로 두 개의 콘센트를 통해 자동으로 정밀하게 관개 시스템을 조절합니다. 사용자는 매우 쉽게 야외 급수를 관리할 수 있으며 번거로운 수동 작업에서 벗어나 편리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자동으로 정확하게 급수를 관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두 개의 콘센트를 활용하여 손쉽게 설정 가능하다는 점이 굉장히 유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제 디지털 이콘센트 워터 타이머로 정원 관리를 혁신적으로 바꿔보세요. 오디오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다양한 오디오 환경에서 최적의 음질을 찾기란 쉽지 않죠. 하지만 여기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포시 오디오 JA3 스테레오 전력 증폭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듀얼 모드 기술을 통해 스테레오와 모노 출력을 각각 최대 180W와 235W로 지원하여 모든 음악 장르에서 뛰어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증폭기의 깊이 있는 음질과 풍부한 사운드에 크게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듀얼 모드 기능 덕분에 클래식부터 팝까지 어떤 음악이든 최상의 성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포시 오디오 JA3를 통해 여러분이 꿈꾸던 그 완벽한 사운드를 이제 만나보세요.